염색 예뻐요? 가까이서 보여줄까? <laughs> 알겠어, 안 할게. 알겠어, 그만 알아보자. 여러분, 사실은 제가 염색을 했는데요. 염색을 했는데 정말 궁금하시죠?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슨 색일지 정말 궁금하죠? 짠! <laughs> 아, 애쉬 그레이로 염색을 했어요. <laughs> 좀 괜찮나요? 머리색 맞춰서 옷도 이러고 입었어요. <laughs> 여러분, 다들 눈치 못 채셨겠지만, 정수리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눈치 못 채셨겠지만, 사실은 가발이랍니다. 제가 제대로 못 써서 뒤에 꽁지머리도 이렇게 있어요. 아, 깜빡 속았구나. 아, 깜빡 속았네. 혹시 가발 정보가 궁금하다면, 제가 숙제 받은 건 아니지만 제가 따로 사긴 했는데 궁금하다면 댓글에 적어놓는 걸로 할게요. 댓글에 적어놓겠습니다. 알겠죠? 머리 안 감고 모자 쓰면 탈모 온다고?